Charge, 요금을 청구하다, 외상이나 신용카드로 사다, 배터리를 충전하다. Charge, 요금을 청구하다, 외상이나 신용카드로 사다, 배터리를 충전하다. Revenue, 정부 기관의 수익, 수입, 세입. Revenue, 정부 기관의 수익, 수입, 세입. Loss, 분실, 손해, 손실, 손실액. Loss, 분실, 손해, 손실, 손실액. Offset, 상쇄하다, 벌충하다. Make up for, 손실을 만회하다, 벌충하다, 보상하다. Offset, 상쇄하다, 벌충하다. Make up for, 손실을 만회하다, 벌충하다, 보상하다. Rise, 올라감, 증가, 상승, 오르다, 증가하다, 상승하다. Rise, 올라감, 증가, 상승, 오르다, 증가하다, 상승하다. Fall, 떨어짐, 감소, 하락, 떨어지다, 감소, 하락하다. Fall, 떨어짐, 감소, 하락, 떨어지다, 감소, 하락하다. Suffer, 고통받다, 악화되다, 부상이나 손실을 겪다, 입다. Suffer, 고통받다, 악화되다, 부상이나 손실을 겪다, 입다. Cost, 값, 비용, 사업상의 경비. 값이나 비용이 얼마다, 얼마가 들다. Cost, 값, 비용, 사업상의 경비. 값이나 비용이 얼마다, 얼마가 들다.
Profit, 이익, 수익, 이윤, 이득, 이득을 얻다, 이득을 주다. The museum makes profits by selling tickets and souvenirs. 그 박물관은 표와 기념품을 팔아서 수익을 올린다. Earnings, 소득, 수입, 기업의 수익, 이익. Miss Royce saves five percent of her earnings so that she can buy a new car. 로이스 씨는 새 차를 사기 위해 그녀의 소득의 오 퍼센트를 저축한다.